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이네요. 용쌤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개화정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76년 강화도 조약이 이제 체결됐고, 어차피 그 이전에 흥선대원군이 하야를 했기 때문에 이제 고종과 민비의 어떤 집권체제는 개화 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1876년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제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데, 이쪽 표, 오른쪽 표 보시면은 이제 기구, 개화 정책을 담당하는 기구가 있었고, 또 많은 조약들이 이제 체결이 돼요. 1876년 강화도 조약을 필두로 86년까지 많은 많은 이제 서양 세력과 조약을 맺게 됩니다. 조약을 맺게 되면은 그 상대방 국가에게 그 수신사 또는 어떤 그 사신을 파견을 해야 되는 게 관례죠. 그래서 많은 사신단이 파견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군대도 개화의 바람에 동참을 하게 되는 거죠. 먼저 이 기구를 먼저 보도록 하죠. 이 기구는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기구가 1880년에 설치가 됩니다. 개화를 담당하는 주축, 주력, 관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문이라는 뜻이 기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관청이죠. 관청. 그리고 이 군대는 기존 조선이 군대 체제가 어떻게 되죠? 예, 기존 5위였죠. 5위. 예, 5위를 2영으로 바꾸게 됩니다. 2영으로 축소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별기군이라는 신식 군대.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이제 구식 군대라고 이제 뭐 별칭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별기군이라는 신식 군대가 이제 생긴 거니까. 그래서 신식 무기와 좀 근대화된 그런 군대를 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많은 사신단을 보낸다고 했는데, 여기 이제 수신사, 뭐 영선사, 조사시찰단, 보빙사 이렇게 이제 대표적으로 나와 있죠. 수신사와 조사시찰단은 그 일본으로 가는 거고요. 영선사는 청나라, 그리고 보빙사는 미국으로 가게 되는 사신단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죠. 먼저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이 체결됐다고 했죠. 강화도 조약이 체결됨으로써 1차 수신사를 일본으로 보내게 돼요. 1차 수신사는 이제 김기수가 담당을 했는데, 뭐 김기수 혼자 갔다 온 건 아니고 김기수 외 몇 명 이렇게 있는 건데, 대표적으로 김기수가 대표적인 인물이 되는 거죠. 1876년에 이제 1차 수신사로 일본으로 김기수는 떠납니다. 그래서 일본이 1858년부터 이제 메이지 유신을 단행을 해서 개화를 이제 시작을 했고, 뭐 이 정도 시기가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근대적인 문물 또 근대화, 일본의 어떤 근대화가 이제 발전된 어떤 시기가 됐겠죠. 김기수는 이제 일본의 발전된 이제 어떤 근대 문명 또 그런 것을 보고 돌아와서 또 고종에게 보고를 하죠. 일동기유라는 책을 써서, 일종의 기행문이죠. 예, 일동기유라는 책을 써서 그 수신사에, 자기가 수신사에 가서 보고 왔던 부분을 기행문 형식으로 책으로 남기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1880년에 이 2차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또 2차로 일본에게 다녀옵니다. 이게 제일 중요 포인트예요. 이 사신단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2차 김홍집 2차 수신사예요. 김홍집은 이때 이제 일본에 가서 조선책략, 그러니까 사이조선책략이 원래 원제고 뭐 이제 줄여서 조선책략이라고 부르는데, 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서 고종에게 보고를 하죠. 일종의 이 조선책략이 이 동아시아의 어떤 판도를, 그리고 조선의 개화에 어떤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의 사건이 돼요. 유생들, 당시 이제 위정척사 편에 있었던 우리 성리학 조선 유생들은 아주 엄청난 반발을 하죠. 자, 이 조선 책략에 좀 살펴보면 당시 이제 일본 내 주청 공사, 청나라 대사관이라고 말할 수 있죠. 황준센이라는 사람이 이 책을 쓰고요. 이 책을 김홍집이 읽고 또 여러 권을 가지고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이 책의 내용은 한마디로 조선의 어떤 외교 정책의 어드바이저, 조언을 해준 책이에요. 조선은 앞으로 이 세계의 외세, 이 정치에 있어서 친청하고 그리고 결연, 결연이 아니죠. 결일하고 연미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주장을 합니다. 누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예, 남하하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조선이 취해야 할 행동은 친청, 청나라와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결연, 아니, 결일, 일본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연미, 미국과 연대해야 한다. 이런 논리예요. 뭐 조선이야 뭐 청나라와 뭐 친한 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또 일본과는 강원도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연결고리가 있었던 거죠. 자, 이제 남은 건 미국이죠. 미국과 연대해야 된다는 걸 청나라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결국 청나라는 미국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러시아의 남하를 미국과 함께 견제를 하겠다는 청나라의 의도입니다. 자, 김홍집이 갖고 온 이 조선책략을 가지고 고종은 이런 행동, 이런 지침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결국 1882년에 우리는 미국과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을 맺게 됩니다.
미국과 조약을 맺어요. 물론 불평등한 조약이에요. 미국과의 조약도. 가장 이제 불평등한 조약은 바로 여기에 뭐가 있냐면 두 가지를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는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요. 자, 우선 기억이 날 때 다른 걸 우선 먼저 합시다. 자, 영선사를 보죠. 영선사는 청나라에 보낸 사신단입니다. 여기 보시면 1881년 김윤식이라는 사람이 영선사에 파견이 돼서 유학생들이랑 같이 가요. 기술자랑. 그래서 이 텐진에 가갖고 이 청나라의 무기 공장을 견학하고 우리도 이런 신식 무기를 어떤 그 기술 만드는 방법, 제조 방법을 배우는 거죠. 결국 우리나라에 결국 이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기기창이라는 거를 우리나라에도 만들어서 신식 무기 제조를 하는 거에 이 영선사가 많은 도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요 마지막에 이제 조사시찰단을 먼저 볼까요? 조사시찰단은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1881년 박정양하고 어윤중 그리고 홍영식 등이 다녀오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일본으로 가는 건데 일본에 많은 이제 수지사를 파견을 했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고종의 밀지가 있었던 거예요. 고종이 좀 더 발전된 일본을 약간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의 어떤 동태를 살피기 위한 어떤 고종의 그러니까 저기 시키는 거죠. 공식적인 게 아니라 고종이 밀사를 파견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뭐 이렇게 자꾸 일본에 보내고 막 이런 개화의 행동을 하는 거를 당시에 유생들, 위정척사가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눈속임을 하기 위해서 이 조사시찰단을 신사유람단이라고 또 얘기를 해서 뭐 유람하러 가는 거다. 여기서 신사라는 건 이제 양반을 말하는 거죠. 예, 일본에 유람하는 가는 거다. 그렇게 이제 눈속임을 하면서 실제로 일본의 어떤 발전된 사상, 발전된 생활사, 그리고 지금 일본의 어느 정도의 발전도, 이런 것들을 고종이 낱낱이 이 조사시찰단을 통해서 보고를 받게 되는 거고요. 자, 맨 아래 이제 보빙사가 있습니다. 보빙사는 미국으로 이제 파견한 사절단이에요. 1882년에 우리가 미국과 수교를 맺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보빙사를 미국으로 파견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서양으로 가는 거죠. 서양의 근대화는 뭐 일본의 근대화랑은 또 차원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때 이 보빙사로 간 민영익 등이 아주 엄청난 그 뭐 엘리베이터도 처음 보고 막 전등도 처음 보고 많이 놀라서 와요. 그래서 이 보빙사로 갔던 민영익이 고종에게 또 건의를 해서 우리 경복궁 향원정 앞에 전등불이 처음으로 켜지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자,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개화 정책이죠. 여러 나라와 조약을 맺고 또 여러 나라의 문화와 이런 것들을 이제 사절단을 통해서 보고 또 이런 좋은 점을 또 배우려고 하는 일종의 이제 하나의 개화 정책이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위정척사의 어떤 대립각이 생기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군대는, 이 군대도 별기군이 생김으로써 이제 신식 군대와 구식 군대의 어떤 대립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개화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완벽하게 이 시기 때 조선이 뭐 100% 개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대립을 불러오는 시기에 어떤 전초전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아까 말씀 못 드렸던 이제 그 조미수호통상조규, 요거 요 뒷변 부분에 있는데 한번 보시죠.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거중조정과 이 최혜국대우예요. 자, 이 거중조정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너희 나라와 우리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 아주 발벗고 도와주겠다. 그럼 우리 그렇게 약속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거중조정. 뭐 어떻게 보면 좋은 조약이죠. 하지만 이게 이제 지켜져야 좋은 조약이지 안 지켜지면 아무짝에 쓸데없는 조약이죠. 그리고 최혜국대우 같은 경우 이게 이제 미치는 이제 스페셜한 그건데, 보면 이 최혜국대우가 또 막 생겨요. 이렇게 계속 지금 있죠. 좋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최혜국대우가 이후에도 계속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최혜국대우는 말 그대로 패치예요. 그냥 우리 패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뭐 96년도 뭐 핸드폰을 쓰고 있는데 이게 나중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런 기술 더 좋아지는 어떤 그런 기능들을 그냥 공짜로 계속 업데이트 받는 거야. 엄청 좋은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보다 먼저 조약을 했는데 미국과 조약한 상황 보니까 이거 되게 좋아. 그럼 이거 우리도 넣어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최혜국대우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권이 어마어마하게, 우리 조선의 이권들이 이 외국으로 어마어마하게 넘어가는 어떤 빌미 제공을 하는 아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불평등한 조약이죠. 자, 우선 오늘은 이렇게 개화 정책을 한번 살펴봤어요. 뭐 기구적으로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기구가 이 모든 걸 관장했고, 여러 나라와 조약을 통해서 또 사절단을 보내서 개화였던 물꼬를 틀었고요. 그리고 군대도 신식 군대인 별기군을 둬서, 이 별기군은 이 가리키는 그 뭐라고 하죠? 선생님? 뭐 군대 이 선생님은 일본인이에요. 일본인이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별기군에 소속된 군사는 다른 그 구식군대와 다르게 양반 자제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반 자제가 아니면 이 별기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차별을 받았는지 뭐 이 얘기로만으로도 충분히 이해가 될 만도 하죠. 자, 다음에는 이 개화 정책에 반한 위정척사와 위정척사 운동, 그리고 개화, 이 어떤 대립각 이런 것을 다음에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